한 양반댁 가문으로 보이는 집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죽음들이 연달아 일어납니다. 저주 같은 죽음은 가문의 대가 이어지지 않고 끊어지길 바라는 듯 결혼식을 올린 신혼 첫날 밤 남자들만이 죽어나갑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양반댁 가문을 이어줄 남자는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날 밤 늘 그렇듯 남자는 죽음을 맞습니다. 하지만 남편 정령이 강력하였는지 부인은 첫날 밤을 가진 후 허니문 베이비로 임신했습니다.
언제부터 그러느냐?
과연 이 집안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시어머니 어르신이 철수를 떠나줘야지. 말 조심하게.
그리고 이 가문의 대를 이어줄 마지막 희망인 이 여인은 저주 같은 죽음을 피해갈 수 있을까요?
한 가지 자거있다. 광인은 절대로 가까이 가서는 안 된다.
산속 깊은 골짜기 속 한 양반댁으로 보이는 곳으로 한 남자가 여인을 데려갑니다. 그 양반댁 노예 떡쇠는 미모가 뛰어난 여인을 보며 좋아서 어찌할 줄 모릅니다. 미인의 여인을 데려온 남자는 여인을 데려온 비용을 받으며 사라집니다. 그 양반집으로 새롭게 시집오게 된 이 여인의 이름은 옥분입니다. 하지만 어쩐지 막내 며느리를 맞는 집안 식구들의 분위기가 이상합니다.
오늘 밤에 또 초상 교복을 선물했으니 또 시험내가 입어야겠구나. 어쨌든 집안에 시집오는 날에는 초상이라니.
며느리들은 또 초상 준비를 해야 하냐는 이상한 소리를 해댑니다.
머슴 장가 보내는 것을 해두었.
그리고 양반집 막내 아들 명구와 결혼식 올리기 위해 데려온 옥분을 무슨 영문인지 막내 아들 대신 옥분은 누이의 떡쇠와 결혼을 시키려 합니다.
머슴 표는 팔자 한번 늘어졌군. 명문 대가댁 도련님으로 둔갑해서 장가를 들게 돼 희생시켜 없애버리십시오.
그것도 떡쇠를 막내 아들 명규로 위장하여 옥분과 결혼식을 올리려 합니다. 명규는 어머니에게 찾아가 본인 대신 떡쇠와 옥분을 결혼시키는 것을 막습니다.
기왕 어머니께서 배려해 놓으신 것이니 제거하겠습니다.
명규는 어머니를 설득하여 본인이 옥분과 결혼식을 올리겠다며 어머니를 설득합니다.
너는 이 시운중에 혈통을 이어갈 귀한 몸이야.
아시겠죠?
끝내 어머니는 명규의 뜻대로 식을 거행합니다.
안심하시고 신방을 차려주십시오.
도대체 이 집안에는 어떠한 비밀이 있기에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아무래도 맡기는 수밖에 없구나.
사실 이 양반 가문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초상이라니. 형님, 도대체 방 안에 뭐가 들어있다고?
대를 이으려 남자들이 결혼식을 올린 후 첫날밤을 보내면 남편들이 죽어나간 겁니다.
무슨 나도 모르겠네. 서두르게.
그 사실을 알고 있던 집안 가족들은 마지막 남은 막내 아들 명규와 옥분 결혼식을 걱정하며 떡쇠를 명규를 위장하여 결혼식을 진행하려 했던 겁니다.
예. 너희들이 총상 과부된 아픈 마음은 잘 알고 있다. 그러나 어찌하겠? 것은 책망하는 뜻이 들려옵니다. 그런 뜻.
명규는 옥분과 결혼식을 올립니다. 명규가 옥분과 첫날밤을 치른 후 한 묘지에서 서러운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그 소리와 함께 묘지 속에서 한 여인이 밖으로 나와 명규 신혼방으로 향합니다. 명규는 본인 신혼방으로 찾아온 귀신을 예상한 듯 귀신을 지켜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수소문에 얻은 귀신과 요괴들을 없앨 수 있다는 검을 집어들고는 밖으로 향합니다. 명규는 귀신과 맹렬한 전투를 펼치지만 결국 죽음을 맞습니다.
귀신은 명규를 죽인 후 옥분까지 죽이기 위해 잠든 옥분을 죽이려 달려듭니다. 그 순간 옥분 가슴에 새겨있는 문양이 빛을 뿜으며 귀신을 공격합니다. 귀신은 그 빛을 보며 도망을 칩니다. 다음날 명규까지 잃은 어머니 신씨 부인은 옥분을 부릅니다.
대대로 명문으로 지내온 이 집안 멸문지 화려보낼까 한다.
옥분에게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 새 삶을 살라고 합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너의 윗동지들은 모두가 어머니, 전 죽어도 이 시가문에...
옥분은 시어머니의 말을 듣지 않고 이 집에서 뼈를 묻겠다는 의미와 같은 말을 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입덧을 하기 시작합니다. 신씨 부인은 옥분 임신 사실을 알고는 옥분이 가문의 대를 이을 수 있겠다는 희망을 가지며 옥분을 가족으로 받아들입니다.
내가 패기가 있구나. 까지의 내 말은 없던 것으로 하고
그날 밤 신씨 부인은 본인 집안을 괴롭히는 귀신이 묻혀있는 한 여인의 묘지로 향합니다.
그만하면 너의 한 이젠 더 이상 망동하지 마라.
신씨 부인은 옥분이 임신한 아이가 화를 입을까라는 걱정으로 묘지를 찾아갑니다. 신씨 부인은 묘지를 향해 이제 그만 우리 집안을 괴롭히고 한을 풀고 떠나라며 빕니다. 그 순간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나며 겁이 난 신씨 부인은 도망을 칩니다. 하지만 귀신은 신씨 부인을 붙잡아 몸속으로 들어갑니다. 신씨 부인 몸을 빼앗은 귀신은 다음날 아침 막내 며느리 옥분이 본인 방으로 찾아와 자신을 만지자 마치 다른 사람처럼 옥분에게 차갑게 대합니다.
내가 왜 가져와? 함부로 들락거리지 말고 어서 나가. 애기씨 떨어지면은 어쩌려고 호령이세요.
이상한 태도를 보이는 신씨 부인을 본 부인을 모시는 예상댁은 이상함을 느낍니다.
애기씨가 떨어지다니.
예상댁은 신씨 부인에게 막내 며느리에게 왜 그리 차갑게 대하시냐며 임신 중인데 낙태가 되면 어찌 되려고 그러냐는 말을 합니다.
이래봬도 이씨 하나 가지고 먹고 살게 숨기는 건 다 알아요. 아, 귀신을 속이려면은 식구를 속여야지요.
신씨 부인 몸을 갖게 된 귀신은 예상댁을 통해 옥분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래? 알았으면 말 조심해라.
며느리들은 하루아침에 차갑게 변한 시어머니를 보며 투정을 합니다.
시어머님이 갑자기 변하셨어요. 꼭 새댁같이 치장을 하시고요.
며느리들 또한 예상댁과 대화를 나누던 중 옥분이 임신했다는 정보를 알게 됩니다.
시아버님 태중의 애기씨를 위해서라도 마음을 착하게 가져야 해요. 그럼 임시요.
그리고 귀신에게 옥분 임신을 숨기시느냐 시어머니가 예민해져서 그러실 거라고 넘겨버린 옥분이와 며느리들입니다.
귀신 속이려고 그러는 거요. 용씨 첫날 밤에 씨앗을 받았구나.
그날 밤 신씨 부인과 같이 잠을 자고 있던 예상댁은 한밤중에 어디론가 향하는 신씨 부인을 보게 됩니다. 예상댁은 신씨 부인을 미행을 하고 신씨 부인이 살아있는 닭을 산채로 잡아먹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본인 정체를 들킨 신씨 부인은 예상댁을 죽입니다. 귀신이 된 신씨 부인은 본인을 없앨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옥분을 멀리합니다.
이 말이다.
본인을 멀리하는 시어머니 이상하게 생각하는 옥분은 이유를 묻습니다.
내 너를 멀리한 까닭은 나와 태아가 불화의 상극이기 때문에 혹시 화가 될까 그러니 내게
시어머니는 옥분에게 자신 때문에 임신 중인 몸에 무리가 생길까 걱정이 된다는 핑계를 댑니다. 귀신은 본인에게 장애물 같은 옥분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알겠어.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이경진 대감은 혼란스러운
화장을요?
짐작컨대 망령의 농간으로 명규의 혼백이 극락왕생을 못하고 있는 것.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그리고 강한 결심을 한 듯 죽은 막내 아들과 본인 집안을 괴롭히는 월아라는 여인 묘지 속 시신을 태우겠다는 말을
대감, 생각을 돌이키세요.
막내에게 순산을 위해서는 무슨 짓을 못하겠어.
월아에게 빙의된 부인에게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신씨 부인은 놀라며 대감을 막으려 합니다.
날이 밝는데 월하의 시신을 화장을 시켜.
사실 이 모든 저주의 시작은 이경진 대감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예전 이경진 대감은 남몰래 월아라는 여인과 만남을 가지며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그 신을 찾지 말라는.
내 몸엔 지금 대감만
그러던 중 월아가 이경진 대감의 아기를 임신하게 되었고 대감은 월아에게 아기를 지우고 떠나는 말을 합니다.
뭐라고? 장 몸속에 애기를 태우고 멀리 떠나도록 해.
잠깐만요.
하지만 월아는 대감에게 아무도 모르게 숨어 살
한 가지 부탁이 있어.
어서 얘기해라.
테니 아이만은 낳게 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뱃속에
이경진 대감은 할 수 없이 월아의 부탁을 들어주며
그게 정말이옵니까?
이라도 마련해 줄 테니 내일 길선할 준비를 하여 뒷산으로 나오너라.
다음날 떠난 노잣돈을 주겠다며 만나자는 약속을 합니다.
그렇게 이경진 대감은 월아와 만남을 갖습니다. 월아가 떠나려던 그 순간 이경진 대감은 숨겨둔 칼을 꺼내 월아를 죽입니다. 월아의 저주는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다음날 대감은 떡쇠를 데리고 월아 묘지로 향합니다. 떡쇠가 월아 묘지를 파헤치려 하자 묘비가 흔들리며 떡쇠를 날려버립니다. 그 모습을 보던 경진대감은 떡쇠가 잔꾀를 부린다며 본인이 직접 묘지를 파헤칩니다. 그 순간 경진대감 목이 돌아갑니다. 그 모습을 보고 놀란 떡쇠는 옥분을 급히 부릅니다. 목이 돌아간 경진대감을 본 옥분은 돌아간 목을 다시 되돌립니다. 신기한 능력을 발휘하며 본인 복수를 방해하는 옥분을 지켜보는 귀신이 된 신씨 부인입니다. 떡쇠는 싱숭생숭한 마음으로 부엌에서 막걸리를 마시며 숨을 거둔 명규 시신과 대화를 합니다. 그 순간 월아가 빙의된 신씨 부인이 부엌으로 들어옵니다. 떡쇠는 놀란 나머지 부엌 뒤편으로 숨어버립니다. 월아가 빙의된 신씨 부인은 명규 시신이 있는 관을 들어올리는 괴력을 발휘하며 관을 옮깁니다. 몰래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떡쇠는 월아가 빙의된 신씨 부인에게 들키게 됩니다. 떡쇠는 겁에 질려 본인이 본 모습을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신씨 부인에게 합니다. 하지만 비밀은 언제나 밝혀지는 법. 떡쇠는 답답함을 견디지 못하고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신씨 부인 행동을 옥분에게 고백합니다. 신씨 부인 몸을 빼앗은 월아는 신씨 부인 모습으로 이경진 대감을 괴롭힙니다. 어느 날 밤 옥분방으로 귀신이 되어 나타난 명규를 보게 됩니다. 명규는 옥분에게 본인이 지금 갇혀있다며 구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옥분은 사실 무녀의 딸인 듯 싶습니다. 어머니에게 위기의 순간 쓰라고 받았던 집인형을 꺼내는 옥분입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알려주신 방법으로 집인형을 이용하여 남편을 편안한 곳을 보내려는 고사를 진행합니다. 그 고사 위력으로 신씨 부인 몸속에 있던 월아는 고통을 느낍니다. 그 모습을 보던 옥분은 놀라며 시어머니에게 향합니다. 공격을 받아 화가 난 신씨 부인은 옥분에게 화를 내며 당장 치우라며 소리칩니다. 신씨 부인 몸을 차지한 월아는 옥분에게 위험을 느낍니다. 그리고 옥분을 제거할 계획을 펼칩니다. 신씨 부인 몸을 갖게 된 월아는 맏며느리를 이용합니다. 맏며느리에게 죽음을 의미하는 여곡성 소리가 들려옵니다. 본인 죽음을 직감하며 떨고 있는 맏며느리의 모습을 본 월아가 빙의된 신씨 부인은 귀신이 원하는 것은 이 집안의 대를 끊는 것이라며 말합니다. 신씨 부인은 옥분을 죽여야만 네가 살 수 있다는 말을 해줍니다. 맏며느리는 본인의 방으로 향하던 옥분을 보고는 은장도를 꺼내 죽이려 합니다. 떡쇠가 우연히 그 모습을 보며 맏며느리의 행동을 막습니다. 떡쇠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진 옥분은 이 모든 사건을 없던 일로 하자고 말합니다. 옥분을 죽이려다 실패한 맏며느리는 옥분에게 시어머니를 조심하라는 말과 함께 도망을 갑니다. 맏며느리는 겁을 잔뜩 먹은 채 도망을 갑니다. 하지만 임무를 실패한 맏며느리에게 월아가 빙의된 신씨 부인은 본 모습을 보이며 맏며느리를 살해합니다. 그런데 86년도에 귀신의 능력이 다양하네요. 괴력, 염력, 이제는 피를 빨아먹습니다. 그것도 끔찍한 모습으로 말입니다. 맏며느리의 죽음을 본 둘째 며느리는 무서움을 느끼며 도망치려 합니다.
떡쇠를 사랑하던 둘째 며느리는 같이 도망가자며 떡쇠를 설득하려 합니다. 그렇게 사랑 고백하는 둘째 며느리는 떡쇠에게 키스키스를 합니다. 너희들 이럴 때냐? 아휴, 분위기 파악을 더럽게 못합니다. 그 모습을 우연히 지나가던 월아가 빙의된 신씨 부인은 두 사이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이용합니다. 대감에게 찾아가 둘째 며느리와 떡쇠가 사랑을 나누는 곳으로 유인하는 신씨 부인입니다. 경진대감은 월아가 발휘한 현혹술로 떡쇠와 사랑을 나누는 둘째 며느리의 얼굴이 월아로 보이는 환각을 일으킵니다. 경진대감은 칼로 둘째 며느리를 살해합니다. 피를 흘려 쓰러져 있는 둘째 며느리를 보게 된 경진대감은 모든 것이 본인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며 자포자기합니다. 떡쇠는 둘째 며느리 살해한 경진대감을 본 후 도망을 칩니다. 이 모든 이상한 일에 시어머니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옥분은 시어머니에게 찾아갑니다. 월아가 빙의된 신씨 부인은 옥분에게 퇴마되지 않기 위한 최후의 방법을 씁니다.
이상하게 생긴
신씨 부인은 옥분에게 칼을 던져주며 모든 이 화근이 네 가슴팍에 새겨져 있는 표식 때문이라며 그 표식을 없애라고 합니다. 경진대감은 죽어간 식구들의 관을 정리합니다. 월아 귀신의 환각술로 또 한 번 환각을 보는 경진대감입니다. 경진대감은 칼로 자살하려 하지만 그 순간 월아가 빙의된 신씨 부인이 본인 정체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경진대감을 잔혹하게 살해해버립니다. 옥분은 뒤늦게 시어머니가 귀신에게 빙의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옥분은 월아 무덤을 파헤치며 관을 엽니다. 그 순간 정체를 드러낸 월아가 빙의된 신씨 부인이 옥분을 공격합니다. 죽을 위기를 맞은 옥분은 도망가던 떡쇠의 도움으로 목숨을 건집니다. 월아 귀신은 옥분의 공격을 시도하고 떡쇠는 옥분 대신 공격을 받고는 죽음을 맞습니다. 떡쇠는 옥분의 옷자락을 부여잡으며 쓰러집니다. 그리고 가슴에 새겨있던 문양이 드러나며 월아 귀신을 공격합니다. 이건 뭐 우레메 에스펌의 총력 같은 레이저빔을 맞으며 불에 타며 죽어갑니다. 그렇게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상 방혼미 공포영화 여곡성 소개편의 철수였습니다.